자, 루닛의 주가가 오늘 1.56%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뭐 올라온 건 얼마 되지 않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 또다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최근 들어서 횡보가 굉장히 심상치가 않죠. 시장은 계엄령 이후부터 아주 그냥 박살이 나서 최저점을 찍고 있는 와중에 루닛만큼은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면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떨어질 때, 시장이 불안할 때 기회라고 생각하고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만약에 이게 끝난다, 이번 사태가 끝난다라고 하면은 또 얼만큼의 반등을 만들어줄지가 벌써부터 기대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루닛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닛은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 종목 중 하나죠. 근데 루닛을 제가 언제부터 찍기 시작을 했냐 하면 3주 전이었어요. 그러니까 11월 15일에 루닛이 48,200원에 있을 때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것을 느꼈고, 이때부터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하락만 하다가 재미없게 흘러갔었는데 여기서 뭔가 변곡점이 나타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이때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아쉬운 것은 이때 좋아요 수가 22개밖에 안 눌렸다는 겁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회를 놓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 이런 기회들 놓치지 않게 계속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최근 루닛 관련된 소식을 봐도 이렇게 국가암검진의 세계 첫 AI를 활용을 한다. 그래서 호주의 뉴사우스웨일스 주에서부터 이 검진들을 시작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것뿐만 아니라 유방암 조기 예측 AI 솔루션을 미 FDA 허가 추진을 한다. 이렇게 펌핑될 수 있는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루닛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지금 이런 시장에서도 루닛의 매수세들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으며 보유한 사람들은 지금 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확실하게 평균 거래량을 보더라도 기존과는 확연하게 차이 날 정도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가 전망이 기대된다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또 얼마큼 올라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제가 잠시 후에 모두 다 설명을 드릴 건데, 근데 다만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이 종목이 올라가면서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들을 자꾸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도 아스트라제네카 소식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가 갑자기 장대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떨어뜨렸죠. 그리고 지금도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갑작스럽게 또 하락을 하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원래대로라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올렸어야 됐는데 예상치 못하게 시장이 너무도 부진한 상황이 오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쉬고 있는 과정이지만 결국에 지금 밑에서 누군가는 계속 매수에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결국에 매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금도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만약에 이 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지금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목표가까지 가져갈 수 있겠죠. 근데 이런 타점을 뭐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놓치는 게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문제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러한 타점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놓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별도로 이렇게 문자로 매수 타점이 나왔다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11월 15일 3시에 루닛 매수가 47,500원 이하로 말씀드렸고 1차 매도가는 7만원, 그리고 지금 2차 매도가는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인데, 자, 이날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장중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좀 더 싼 가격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중에 이런 타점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이런 타점들 받아보실 분들은 제 번호로 루닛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타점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이렇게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느껴보셔야지 제 채널도 구독자도 늘고 좋아요도 눌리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루닛을 비롯해서 다른 종목들도 이런 매수 타점이 나올 때 안내를 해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을 남겨주셔야지 제가 그분들한테는 따로 이렇게 타점들을 공유드릴 수 있단 말이에요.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항상 이렇게 장이 끝나고 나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이런 타점들을 장중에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루닛이 또 어디까지 올라갈까, 그게 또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자, 루닛이 지금 흑자 전환되고 FDA 승인을 받는다라고 하면 이 신고가까지도 갱신이 가능하지만 아직까지 그런 걸 논하기에는 이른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 일단은 우리가 단계적으로 가자고요. 주가가 이렇게 항상 쭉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갈 테니까 그러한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 어디인지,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언제쯤 매수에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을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그 다음 목표로 가져갈 것은 여기 9만원까지는 충분히 여기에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분명히 기존에 물려있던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정이 이때보다는 좀 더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퍼센테이지도 많고, 그리고 여기 있는 물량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여기는 좀 더 강한 조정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판 다음에 그 다음에 밑에서 조정 거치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공략하기 위해서, 특히나 물려 계신 분들은 하루빨리 손실을 만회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원금 회복을 하고 우리가 수익으로 전환이 되려면 이렇게 좀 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치적 상황에 의해서 굉장히 시장이 불안정하게 움직이지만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은 이 분석가들이 이야기할 때 AI 파티가 2025년에도 계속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4년 말에 AI 관련주들이 미국에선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여기에 대한 수혜를 거의 못 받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루닛이 이렇게 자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도 미국의 이런 흐름에 맞춰가지고 들어오고 있는 거고, 앞으로 이전과 같은 상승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